취업난 당최 해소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대기업 공채도 대부분 폐지가 된다고 하고요. 생신입 분들께서는 더욱더 양질의 일자리 찾기가 힘들어졌습니다. 과연 내가 올해 취업할 수 있을까? 이 지독한 고용 절벽 내년까지 이어지지 않을까? 잠 못 이루는 우리 취준생 여러분들 많으실 텐데요. 저 오크가 여러분들의 근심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리고자 양질의 취업 박람회 물어왔습니다. 네, 여기 왼쪽 딱지가 조금 거슬리긴 해요. 광고이긴 해도 여러분들께 정말 좋은 취업 관련 행사라고 생각해서 제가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일단 한번 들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11월 1일부터 11월 12일까지 이어지는 2021 제2차 KB굿잡 온택트 취업 박람회인데요. 말 그대로 비대면 온라인으로 이루어지는 행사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취업 박람회에 지원하셔야 하는 이유, 첫 번째로는요, 엄청난 수의 기업들이 참가한다는 것입니다. 즉슨 많은 일자리들이 기다리고 있다는 뜻일 텐데요. 무려 350여 개 기업 참가가 확정되었습니다. 부실 기업이나 기존 재직자들의 평이 좋지 않은 기업들은 KB국민은행 심사에 걸러졌습니다. 특히 KB금융그룹에서 선발, 직접 육성하는 기술 스타트업인 KB스타터스, 금융위원회 및 정부 부처가 함께 선정한 대한민국의 대표 기업인 혁신기업 국가대표 1000 기업들이 다수 참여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채용 수요가 있는 많은 우수 기업들이 참가를 했고, 한 기업에서 3명만 뽑아도 총 TO가 1000명이 넘어가는 그러한 대규모 온라인 취업 박람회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서히 구미가 당기시죠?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본 취업 박람회가 중요한 두 번째 이유, 기업과 단순 매칭뿐만 아니라 추린이 여러분들을 프로 구직러로서 성장시켜주기 때문입니다. 네, 사실 처음부터 취업 준비에 능한 취준생분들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와 같은 오크와 같은 혹은 캐치TV와 같은 취업 유튜버들이 다양한 컨텐츠들을 만들어 여러 꿀팁들을 전달해 드리는 걸 텐데요. 그런데 본 취업 박람회에서는요, 취업 유튜버들의 역할을 무색해야 하는 요긴한 구직 프로세스별 프로그램들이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추린이인 내가 과연 서류는 잘 쓰고 있는지 이력서 컨설팅부터 기업 분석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참여기업 안내 영상까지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마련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 말이죠, 모의 면접 체험이 가장 눈에 띄었습니다. 사실 요즘 대부분의 채용 절차가 온라인, 비대면, 언택트로 진행되면서 영상 면접, 화상 면접에 대한 중요성이 더욱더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 시선 처리부터 면접 답변에 이르기까지 전문가들의 품격 있는 피드백을 본 취업 박람회에서 제공한다고 하니까요. 더더욱 이런 소중한 기회 놓치셔서는 안 되는 거겠죠. 선착순은 500명, 선착순 500명 무료 컨설팅 지원이라고 하니까요.
얼른 달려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흥미 유형별 채용 공고 추천, MBTI 유형별 면접관 공략법 특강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이 또한 사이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쭉 설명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사실 다양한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류 시즌은 얼추 마감이 되었고 남아있는 카드에 집중하고 싶은 분들께서는 이제 면접이 남았잖아요. 모의 면접 체험을 통해서 컨설팅을 받아보실 수 있는 거고요. 나 정말 7인이다. 3학년 2학기, 4학년 1학기 학생 이런 분들이라면 서류 작성 요령부터 좋은 기업 탐색까지 이외 프로그램들을 활용하실 수 있는 거겠죠. 여러분들께서는 쏙쏙 빼먹으실 수 있는 부분만 쏙쏙 빼먹으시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제 취업이라는 과제 그 하나에만 몰두하면 되는 거니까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벤트까지 있다고 합니다. 앱을 다운받아도 회원가입을 해도 체험 후기를 남겨도 추첨을 통해서 경품을 준다고 하니까요. 지금 영상에 이미 나오고 있죠. 이벤트 목록 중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있다면 꼭 지원하셔서 경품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코로나를 뚫고 채용 절벽을 뚫고 취뽀하시길 저 오크가 간절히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